안녕하세요. 충남 여성가족연구원 원장 조양순입니다. 조금 늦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성과를 영상으로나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저희 연구원에서는 기본과제 여덟 건과 정책과제 열 건을 연구했으나 모두 보여드리지 못해 아쉬운 마음입니다. 바람이 불지 않아 바람개비를 돌릴 수 없을 때 우리는 모두 자연스럽게 앞으로 달려나갑니다. 바람이 없는 날 바람개비를 돌리는 방법이지요. 여러분, 저희 원에서 진행한 연구 보시면서 용기 잃지 마시고 힘내세요. 늘 충청남도와 여성가족연구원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영주입니다. 저는 충남 아동,청소년 성매매 성폭력 실태 및 지원 방안에 대해서 연구를 하였고, 오늘 그 연구 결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연구 목적은 우리 도내에 있는 아동 청소년 대상 성매매 성폭력 실태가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그 실태를 파악하고 또 피해 지원에 대해서 좀 더 개선적인 그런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서 연구를 하였습니다. 주로 이제 연구 방법은 판례 분석과 기관 조사를 병행을 하였습니다. 판례 분석은 대법원 판결문 열람 시스템을 이용해서 그 작년도 기준으로 최근 이 년간 총 이백이십일 건을 최종 분석 대상으로 그 분석을 하였고요. 주로 판결문에 나와 있는 텍스트를 가지고 피해자의 특성이나 가해자의 특성, 그리고 범죄 특성에 대해서 분석을 하였습니다. 기관 조사는 도내 폭력 피해 지원을 하고 있는 그 폭력 피해 지원 기관과 또 아동 청소년 대상으로 하고 있는 지원 기관을 대상으로 기관별 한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하였고요. 총 마흔네 개의 기관에 대해서 전문가 조사를 실시를 하였습니다. 조사 내용은 주로 이제 지원과 현재 그 지원의 연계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현황을 파악을 하였고요. 또 지원 활동에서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또 지역 내 여러 그 협의체 운영이라던가 연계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조사를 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현장 기관에서 느끼고 있는 정책 개선에 대한 그 개선점과 다양한 의견들을 수렴을 하였습니다. 먼저 판례 분석에 대해서 주요 결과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총 이백이십일 건의 그 판례 분석 결과 우리 도내 아동 청소년 대상 그 성매매 또 성폭력 피해 현황은 그 총 이제 이십칠 점 일 퍼센트가 성폭력 피해로 나타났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육 점 삼 퍼센트가 디지털 성폭력, 그 다음 성폭력과 디지털 성폭력이 결합된 유형의 피해 형태가 오 점 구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피해자 특성은 일단 이제 피해자 수가 단독 한 명인 경우가 팔십칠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 이제 두 명이 육 점 사 퍼센트의 순으로 나타났고요. 피해자의 성별은 대체로 구십육 점 육 퍼센트가 절대 다수가 여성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피해자의 연령 범주는 그 칠십 점 구 퍼센트가 청소년 피해자였고, 아동 피해자는 이십칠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고요. 그 다음 이제 장애 여부를 봤을 때는 그 전체 구십오 점 육 퍼센트가 비장애인 피해자이고 나머지 사 점 사 퍼센트가 어, 장애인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로 이제 여기서 이제 장애인은, 어, 주로 이제 지체 장애인 경우가 다수를 차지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피고인 특성입니다. 그 피고인 이제 가해자인데요. 그 성폭력을, 성폭력이나 성매매 범죄를 이제 저지른, 어, 가해자의 경우가 그 한 명인 경우가 이제 구십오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명 이상 공범의 형태로 이루어진 경우가 한 이제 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였고, 그 피고인의 성별은 모두 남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피고인의 연령 범주는 이제 구십 퍼센트가 넘는 그 다수가 성인, 성인으로 나타났고요. 미성년자인 이제 가해자, 피고인은 한 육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고인의 기타 특성으로는 그 전과가 있는 경우가 한 사분의 일 정도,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차지를 했고요. 특히 이제 이 중에서도 그 성범죄 전과가 있는 그 가해자가 한 이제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되는 한 십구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피해자와 피고인의 관계인데, 어, 가장 많은 이제 비율은 삼십일 퍼센트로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이런 경우는 대체로 보면 이제 성추행 범죄, 예, 단순 서-, 성추행 범죄인 경우에 해당되는데요. 주로 이제 공공장소라던가 사람들이 그 많은, 많이 이용하는 그런 장소에서, 어, 일회적인 그런 성추행이 벌어질 경우 전혀 모르는 그런 사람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경우가 이제 많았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증가하고 있는 이제 디지털 성범죄라던가, 어, 이제 이런 온라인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어, 완전히 이제 모르는 사람은 아니지만 온라인을 통해서 그냥 일, 이 회 정도 그 간-, 간략하게 아는 정도, 하지만 친밀하게 안다고 할 수 없는 그런 모르는 사람의 관계가 이십 점 칠 퍼센트고, 대체로 이제 친구라던가 선후배 아니면 뭐 직장의 동료라던가 기타 뭐 고용주라던가 등등 연인 관계라던가 이런 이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경우는 대체로 이제 올라, 오프라인 성폭력인 경우가 많았는데, 그 성폭력 이런 범죄 저, 그 지인에 의해서 저질러지는 경우도 거의 이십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범죄의 특성은 주로 이제 협박 그 강요 여부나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폭력을 동반했다거나 그루밍이 있었는지 여부를 그 분석을 했는데, 협박이나 강요가 없는 경우가 칠십 퍼센트고 나머지 이제 삼십 퍼센트가 협박이나 강요 또는 신체적인 폭행을 동반하는, 어, 경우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루밍이 있는 경우는 십팔 점 이 퍼센트였고요. 특히 이제 그루밍 범죄 같은 경우는, 어, 대체로 이제 온라인을 통한 범죄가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복적인 범죄는 동일 피해자에 대해서 이 회 이상 반복적인 범죄가 이제 이루어진 그런 경우인데, 반복 범죄도 이제 꽤 비중이 높아서 어, 한 삼십팔 점 사 퍼센트는 반복 범죄가 있었던 것으로 네, 분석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관을 통해 그 살펴본 전문가 조사입니다. 물론 이제 조사 항목은 많았지만 지금 이제 시간 관계상 간단하게 결과와 이제 시사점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전문가 조사는 이제 기관에서 현재 피해자에 대한 이제 지원을 하고 있는 데 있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또 피해 그 지원의 특성이라던가 또 기관 간의 어떤 연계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살펴보았는데, 그 이제 결과 첫 번째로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어, 현장에서 아동 청소년, 특히 성인과 다른 아동 청소년의 그 특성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을 많이 그 느끼고 있었고요. 절반 정도 이상이 어렵다라고 좀 응답을 하였고, 특히 최근에 이제 아동 청소년의 그 피해 사례가 굉장히 다양화되고 있어서, 어, 예를 들어 이제 예전에는 주로 뭐 학교 밖 청소년이라던가 가출 청소년 위주로 일어났다면, 음, 최근에는 이제 뭐 학교 밖과 가정 그 내에 그 구분하지 않고 케이스가 늘어나고 있고, 또 이제 연령층도 굉장히 좀 낮아지고 있는 특성이라던가 그 성폭력과 디지털 범죄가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그런 좀 복합적인 피해 사례도 늘어나고 있어서 이런 좀 다양한 사례에 대해 굉장히 좀 즉각적으로 그렇다고 눈높이에 맞춰서 대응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어, 그런 좀 하소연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아동 청소년 눈높이에 맞는 접근과 위기 상황에 대한 좀 대응 역량이 굉장히 그 현장 지원 기관에 필요하다는 걸 좀 시사점을 얻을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그 지역 기관들이, 피해 지역 기관들이, 어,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성폭력 피해 그 지원이라던가 뭐 쉼터라던가, 어, 뭐 해바라기 지원센터라던가 뭐 성매매 피해, 피해 지원센터 외에도 또 청소년 그 지원을 하고 있는 청소년 쉼터라던가 시군에 대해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또 이제 아동보호 전문기관 등 다양한 아동 그 청소년 지원기관들이 있는데, 그 이런 그 지원기관들 간의 지역 내 네트워크를 이제 운영이 비교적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기관들도 있었고, 또 그렇지 않는 이제 기관들도 지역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사실 이제 이런 다양한 사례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이런 지원 기관들의 협력과 연계가 굉장히 중요하고 효과적인 좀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앞으로 이런 좀 협력을 높일 수 있는 방안, 그리고 적극적으로 개별 사례별로 그런 그, 어, 협력 그 네트워크 안에서 좀 논의할 수 있는 구조가 안정적으로 지속이 될 필요가 있겠다는 그런 시사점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지막 그 세 번째는 현재 이제 기관의 연계가 굉장히 학-, 경찰과 학교는 그래도 그 꾸준히 지속적으로, 어, 여러 이제 지원 기관들 내에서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었는데, 어, 문제는 아동 청소년 기관과, 어, 이른바 이제 폭력 피해 기관 기관이 굉장히 연계가 좀 분리되고 단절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 좀 조사 결과 밝혀졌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서로 그 다른 유형의 기관들의 존재라던가 그 어떻게 보면 지원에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효과적인 지원에 대해서 좀 서로 인식을 못하고 있는 부분도 있었고요. 잘 활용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게 이제 우리나라 그 현재 아동 청소년 그 폭력 피해 지원에 있어서 루트가 그 성폭력 피해 지원 기관과 또 청소년 아동 기관이 좀 분리된 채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현재 이제 여성폭력 피해 지원 시설이나 기관과 또 청소년 아동 청소년 지원 시설 기관 간의 좀 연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좀 그 현실적인 방안, 실제, 실제 방안과 실제 좀 연계를 높일 수 있는 부분들이 필요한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이런 이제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정책 제언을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언을 해봤는데요. 먼저 이제 성매매 방지와 피해 지원 부분입니다. 성매매 부분에 있어서는 특히 청소년과 관련돼서는 일시 쉼터와 관련 그런 좀 쉼터의 설치가 시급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동 청소년 성매매 피해 지원 시연 그 지원센터가 작년도에 충청남도에서도 어, 설치가 되었는데, 이런 그 센터를 좀 베이스 캠프로 해서 음, 성매매 위기 청소년들이 수시로 현장에서 어, 좀 발굴이 되고 또 수시로 좀 이용이 될 수 있는 그런 좀 그 인프라가 필요한 것 같고요. 또 도민들의 다양한 관심을 높이고 또 특히 성매매, 청소년과 아동 그 성매매 방지를 위해서 온라인 성매매 감시단과 같은 어, 그런 모니터링 활동도 좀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그 관련된 그 피해 지원 기관들이 좀 모여서 그런 아동 청소년 성착취 방, 방지 네트워크를 좀 운영하는 것인데요. 현재 그 성폭력이나 가정폭력 같은 폭력 피해 지원기관 네트워크가 도 단위로도 운영되고 있고 또 지역별로도 어, 유사하게 많이 운영되고 있는데, 특히 뭐 분과위원회 형태라던가 아니면 개별 사례별로 좀 아동 청소년 이제 성착취 방지를 위한 어, 솔루션 형태의 좀 네트워크가 활성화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음, 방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나 청소년 쉼터와 같은 그런 지원기관 종사자 대상으로 특히 이제 아동 청소년 성폭력 피해나 성매매 피해에 대한 좀 인식을 높이고, 특별히 이제 이런 그 케이스를 발굴을, 발굴이 되었을 때, 어, 특히 이제 성폭력 피해나 성매매 피해 지원기관과 연계를 높일 수 있는, 어, 그런 좀 역량을 높일 수 있도록, 어, 이런 종사자 대상 워크숍 등도 좀 주기적으로 실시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어, 이런 부분들은 이제 특히 이제 도뿐만 아니라 이제 중앙정부 차원에서 현재 이제 법적으로 그 아청법 안에서 그루밍 행위 수사라던가 성착취 범죄를 그 처벌할 수 있는 조항은 되어 있고, 실제 이제 위장 수사 같은 경우도 실시를 하고 있지만 보다 더 적극적으로 예방적 차원에서 그루밍 행위에 대한 적극적인 그런 이제 수사와 처벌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은 이제 성폭력 방지와 피해 지원입니다. 성폭력 피해와 관련해서 최근에 작년에 우리 도내에도 충남 디지털 성폭력 지원센터가 도내 일삼육육 센터에 설치가 되었습니다만, 어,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더 확대, 기능이 확대되어서, 음, 실제 이제 피해 지원의 방지와 또 전문 인력 양성 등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좀 중장기적으로 기능 강화가 필요할 것으로, 어, 생각이 됩니다. 그다음 다음으로는 아동 청소년 디지털 성폭력 예방교육의 강화인데요. 물론 이제 피해 지원보다도 특히 이제 디지털 성폭력 부분은 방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 도에서도 열심히 찾아가는 폭력 예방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데, 이런 이제 그 찾아가는 폭력 예방 교육과 연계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특화 예방교육 콘텐츠를 좀 개발을 하고, 특히 이제 실제 음, 대상 교육 안에 당사자 안에도 좀 초등학교와 그 중학교 그 아이들을 포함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는 유관기관 종사자 대상 정례적인 워크숍인데요. 그 여성폭력 피해 기관 종사자 대상, 특히 디지털 성, 성폭력 그 업무 역량 강화 이제 교육을 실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 복합피해 사회 지원을 위한, 어, 광역 솔루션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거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어, 이 부분은 이제 우리 도 차원을 좀 넘어서 중앙정부 차원에서 아동 청소년 그 피해에 대한 외부 전문기관의 개입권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제 그 실제 피해 지원 기관에서 아동 청소년 연령층 같은 경우 그 보호자, 특 친권자의 어떻게 보면 그 동의나 승인이 없이 아주 사소한 지원도 굉장히 현장에서는 그 지원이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특히 이제 성매매나 성폭력 같은 이제 피해자인 경우에 음, 어떻게 보면 친권자의 보호가 이루어지지 않는, 어, 어떻게 보면 그 방임된 아동이나 청소년 경우에도 피해가 상당히 이루어지고 있고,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 사실상 이제 친권자의 동의가 이제 어려운 부분도 상당히 있어서 그 중, 이거는 이제 중앙정부 차원에서 법 개정을 통해서 사실 반드시 친권자의 그, 그 보호나 또 승인이 없이도 즉각 필요한 좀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그 법 개정이 필요하다는 제언을 담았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연구 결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어, 자세한 내용은 저희 여성가족연구원 홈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보고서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세아입니다. 어, 제가 작년 상반기에 진행했던 기본 연구 과제는 충남 아동 청소년 삶의 질 현황 및 실태 분석 연구입니다. 본 연구는 어, 충남 도내 아동 청소년 삶의 질 현황 및 실태조사 결과를 분석을 해서 아동 청소년 삶의 질 제고를 위한 어, 개선 방안을 도출하고 관련 주요 시책을 발굴하는 데 그 목적이 있겠습니다. 어, 실태조사는 주요 영역으로 건강, 가족 및 친구, 관계, 여가, 그리고 안전, 끝으로 주관적 웰빙 등으로 어, 설계를 할 수 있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전체 십오 개 시군 가운데 시군별 비례할당 표집을 통해서 어, 칠백오십일 명 대상으로 조-, 어, 실태조사를 실시를 하였습니다. 어, 실시 결과를 토대로 기초 통계 및 교차 분석, 차이 검정, 요인 분석 등을 진행을 하였고요. 주요 조사 결과로는 건강 영역에서는 전반적으로 건강 상태가 좋다라고 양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 어, 가족 및 친구 관계에서는 특히나 부모님과의 의사소통에 있어서 그 학령 전환기에 있어서 유의미한 결과가 나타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학령 전환기에 의사소통이 좀 저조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여가 및 활동에서는 이제 주로 방과 후 하는 활동이, 어, 학원이나 과외 등의 사교육으로 굉장히 높게 나타나고 있고요. 안전 및 환경에서는 나, 나, 나 그리고 다른 아이들이 어, 싫어하는 별명으로 서로 놀리고 조롱하는 경우가, 어, 굉장히 상대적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주관적 웰빙 영역에서는 그 여자아이가 남자아이보다 주관적인 행복감이 그 정도가 낮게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주관적 불안 정도에서는 불안 요인으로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한다가 가장 높게 나타나고, 주관적인 안정 정도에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교 생활을 잘하고 싶다라는 요인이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인 분석 결과에서는 아동 청소년 삶의 질에 영향을 주는 주요 요인으로 어, 실질적으로 보호자의 행동, 행동과 그리고 보호자와의 관계, 그리고 아동 청소년 스스로에 대한 긍정적인 행동평가가 안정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실태조사 결과를 통해서 정책 제언을 크게 세 가지로 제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도내 아동 청소년 사전 예방적인 안전망 체계를 구축을 해서 향후에 전체 십오 개 시군의 유해 환경 감시단 체계를 구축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학령 전환기에 청소년 대상의 심리적 어려움에 대한 예방교육과 어, 심리상담 프로그램을 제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끝으로 도내 가족센터 기능을 활성화해서 지역 맞춤형의 아동 청소년 여가 프로그램을 중장기적으로 활성화할 필요성을 제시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의 연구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